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탈모인들, 오늘도 힘차게 발모하세요. 궁금하고 유익한 탈모 뉴스를 읽어주는 여자, 여러분의 발모를 돕는 발모천사입니다. 오늘은 모든 탈모인들이 탈모 초기에 한번 먹을까 말까 하는 약, 프로페시아에 대한 뉴스입니다. 정말 그냥 탈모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복용하는 약이 프로페시아죠. 알려진 대로 처방전도 필요하고 가격도 매우 고가입니다. 오늘은 그 프로페시아 부작용에 대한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탈모 치료제로 널리 쓰이는 프로페시아의 제조사인 미국 제약사 머크앤드컴퍼니가 우울증을 유발해 극단적인 선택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부작용을 알면서 숨긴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이큐비아에서 발표한 미 건강 데이터 통계에 따르면 2020년 피나스테리드의 처방이 2015년에 비해 2배 이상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최근 의학계에선 프로페시아의 원료인 피나스테리드를 복용할 경우 극단적 선택 및 우울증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현재 미 식품의약국 FDA는 극단적 선택과 관련한 경고 문구를 의무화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유럽과 캐나다의 보건당국은 극단적 선택에 대한 충동을 부를 가능성이 있다는 경고 문구를 삽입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로이터가 입수한 내부 문건에 따르면 프로페시아 제조사인 머크앤드컴퍼니는 최소 2009년부터 약 복용 후 심각한 우울증을 앓았다는 보고를 200건 이상 접수했습니다. 그러나 머크앤드컴퍼니는 심각한 우울증과 극단적 선택과 관련한 보고 사례가 너무 적고 구체적이지 않다는 이유를 들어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 브리검 여성병원 연구진이 국제학술지 자마 피부과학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45세 이하 남성은 극단적 선택 및 우울증 위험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나스테리드 복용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극단적 생각이나 시도 위험이 63% 더 높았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문제를 경험할 가능성이 약 4배 높았습니다. 이에 대해 소비자 보호단체들은 머크앤드컴퍼니가 매출을 높이기 위해 부작용에 대한 경고를 숨겼다고 비판하는 입장입니다. 다만 머크앤드컴퍼니는 성명을 통해 프로페시아와 극단적 선택의 상관관계에 대한 과학적 증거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프로페시아 등 탈모약 부작용 논란을 우려해 복용하던 약을 끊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피나스테리드는 원래 전립선 비대증 치료약으로 승인됐지만 탈모 치료 효과성을 인정받아 탈모 치료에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피나스테리드를 탈모 치료 용도로 사용한 사람은 극단적 선택 위험이 2배였지만 전립선 비대증 치료 용도로 사용한 사람은 극단적 선택 위험이 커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탈모를 겪고 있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 약 복용이 직접적인 부작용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전문가의 의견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탈모 때문에 먹는 약은 발모 효과나 효능만큼 부작용의 우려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비유하자면 담배 회사가 담배 폐암 발생 위험을 경고하여 문구를 넣었듯이 프로페시아 제조사도 위험 경고 문구를 넣어야 한다는 게 오늘 뉴스의 요지였습니다. 아시죠? 프로페시아 독하고 비싸요. 탈모가 오신 분들은 매우 신중하게 복용을 결심하세요. 이상 탈모 뉴스를 읽어주는 여자 발모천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